2024년 청룡의회의 1월 12일 금요일입니다. <laughs> 샬롬 유치원에 오은혜 어린이가 왔어요. <laughs> 오늘은 옛날과는 달리 요즘 유치원생들은 정말 지능이 많이 발달이 돼 있는 어린이들이 많습니다. 그래요. 저희 때는 수채화 물감으로 그림 그리는 것을 초등학교 때부터 했는데 지금은 유치원 때부터 수채화 물감으로 그림 그리는 것을 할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<laughs> 우리 유치원생 어린이들 장래 꿈이 무엇인지 이렇게 수채화 물감으로 그림을 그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옆에 이명박 대통령도 와 계시네요. <laughs> 자기 손주 녀석을 샬롬 유치원에 등록을 시켰거든요. <laughs> 유치원 선생님이 처음으로 샬롬 유치원 개원한 이래로 처음으로 포토 칼라를 써보는 시간이기 때문에 포토 칼라로 수채화 물감을 그리는 시간이기 때문에 지도를 잘 해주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우리 동생 오현정 어린이는 옆에서 언니가 그림을 잘 그릴 수 있도록 수채화 물감을 팔레트에, 하얀색 팔레트에 잘 담아서 잘 그릴 수 있도록 스피드하게 꿈을 잘 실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조력자 역할을 하겠다고 합니다. <laughs> 모두 모두 우리 오은혜 어린이가 나중에 조국 장관처럼 대학교 교수가 되고 또 학생들을 좋은 직장에 취직시키는 것이 꿈이라고 합니다. <laughs> 그러니 우리 오은혜 어린이를 더욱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조국 장관이 지나간 과거를 다 잊고 또 좋은 일 많이 대한민국 조국을 많이 사랑하고 그를 위해서 많이 헌신함으로 더 좋은 책도 더 많이 출간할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 많이 성원해 주시고 도와주세요. <laughs> 박수갈채 부탁드립니다. 우리 오은혜 어린이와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할렐루야.